제일 많은 케이스는 태열, 예, 피부 울긋불긋하고, 그 다음에 뭐 잠자는 것 때문에, 어쨌든 그 두 가지가 제일 많기는 한데, 태열 때문에 제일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게다가 첫째라면 더 이거 뭐 엄마 머릿속에서는 이미 아토피라는 단어가 이제 한쪽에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쪽에는 이제 흉터가 떠돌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이게 커서도 남아있으면 어떡하지? 이것 때문에 이제 많이 오시죠. 예. 태열이라고 판단이 되면 걱정 마세요. <laughs> 괜찮아질 거예요. 근데 실제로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져요. 태열은 보통은 목 위쪽, 뺨, 그 다음에 뭐 턱이나 혹은 두피, 지루성 피부염처럼 이마, 뭐 귀 뒤 이런 경우, 어쨌든 얼굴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생후 6개월, 이유식 시작하고 첫 이빨 나기 전에 대부분 호전이 돼요. 엄청 빨리 크잖아요. 태어날 때 52cm 정도거든요. 돌 때 키 재보면 75cm 정도 돼요. 그러니까 1년 만에 한 23cm를 크거든요. 그러니까 세포 분열도 왕성하고, 세포 분열이라는 게 하나가 두 개가 되고 사이즈가 커지고 계속 키 성장이나 부피 성장을 하는 거니까 몸집을 늘리려니까 필연적으로 열이 발생하죠. 왜냐면 왜 우리 신생아들 모유수유하거나 안고 있으면 머리 엄청 뜨끈뜨끈하거든요. 근데 체온을 찍어보면 37.0도 뭐 정상이죠. 그러니까 그 체온계에 잡히지 않는 열. 뭐 한의학적으로는 뭐 장부열, 뭐 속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쉽게 말하면 size up을 하기 위해서 엄청 보일러를 떼고 있는 거죠. 근데 열은 위로 몰리는 성질 있잖아요. 불기는 우리 모닥불 피워놓으면 위로 막 올라가잖아요. 그런 뜨거운 기운이 올라가는데 애들 피부는 얇고, 근데 성장을 해야 되니까 열은 계속 올라오고 약한 부분으로 툭툭 튀어나가는 거죠. 근데 피부가 제일 얇은 데가 얼굴이잖아요. 우리 손바닥 피부 엄청 두껍거든요. 이런 데는 안 나오죠. 네. 그래서 얼굴, 뭐 두피, 왜냐면 머리 꼭대기니까 가다 가다가 올라가다가 더 이상 근데 거기서 그냥 빵 하고 터지는 거죠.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들 신생아들 보면 막, 오, 이거 어떡하지? 이거 흉지는 거 아니야? 절대 안 져요. 네. 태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위에, 목 위쪽인데, 아토피라면 뭐 이 팔 접히는 부분이나 뭐 다리, 사타구니, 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아토피 자주 나타나는 부위라면 이제 목 밑에면 좀 조심은 해야 되고요. 아토피와 태열의 차이점은, 태열은 몸에서 계속 키우려고 성장을 하려다 보니까 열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부분들이고, 아토피는 염증성 질환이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